백내장 수술 후 시야가 다시 흐릿하다면 이것이 원인일 수 있어요. 약국 인공눈물 계속 써도 괜찮을까요? 알고 보면 무서운 진실이 있습니다. 인공눈물, 이제는 집에서 만들어 쓰세요. 보존제 없는 레시피 공개합니다. 평소에 눈이 자주 뻑뻑하고 답답하다면 이 한 방울이 해답입니다. 모르면 손해. 눈에 더 좋은 인공눈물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의사인 저도 놀란 영 점 구 퍼센트 소금물의 힘은 바로 눈이 맑아지는 기적입니다. 백내장 수술 후에도 눈이 불편한 이유, 이걸 바꾸면 달라집니다. 시야가 흐릿한 당신에게 각막이 좋아하는 디아이와이 인공눈물 레시피를 오늘 공개합니다. 혹시 백내장 수술 해보셨나요? 처음 수술하고 나면 눈앞이 확 트이면서 와, 세상이 이렇게 밝았어? 싶을 정도로 감탄하게 되죠. 의사인 저도 그랬어요. 세상이 다시 태어난 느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상해집니다. 시야가 다시 흐릿해지고 답답하고 눈도 예전보다 더 뻑뻑하고 설마 다시 수술 전으로 돌아가는 건가 싶은 두려움까지 들기 시작하죠. 그래서 병원에 가보면 재수술 얘기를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눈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 자꾸 자극받고 염증이 생기고 회복도 느려지고 오늘은 이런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눈 관리 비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특히 백내장 수술 후 시야가 다시 흐릿해지는 분들, 눈이 자주 뻑뻑하거나 따끔한 분들 꼭 보세요. 많은 분들이 눈이 불편할 때 인공 눈물을 사용하시죠. 사실 이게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문제는 장기 사용입니다. 인공 눈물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약국이나 병원에서 사는 인공 눈물에는 보존제라는 게 들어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유통과 보관 때문이에요. 만약 집에서 직접 만들었다면 냉장 보관하면서 사용하면 되니까 상관없겠죠. 하지만 판매되는 제품은 오랫동안 실온에 진열돼 있어야 하고 개봉 후에도 어느 정도 쓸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방부제를 넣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방부제 성분이 눈에 자극을 주고 각막을 손상시킬 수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장기간 사용할 경우 각막이 얇아지거나 탈락되는 심각한 부작용까지 보고되고 있답니다. 뭐라고요? 그럼 인공 눈물도 함부로 쓰면 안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무작정 사용은 금물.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눈 건강을 지키면서도 안전하게 인공 눈물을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수술 후 시력을 더 오래, 더 맑게 유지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시죠? 오늘 확실한 해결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인공 눈물 직접 만들어 쓰세요. 내 손으로 만드는 눈에 좋은 물 영 점 구 퍼센트의 기적. 아주 간단하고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 게다가 우리 몸과 백 퍼센트 친화적인 인공 눈물이죠.
비밀은 바로 이거예요. 영 점 구 퍼센트 소금물입니다. 놀라셨나요? 이 영 점 구 퍼센트 소금물은 우리 혈액 속 염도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가장 부드럽고 부담이 전혀 없는 농도예요. 이제부터 집에서 직접 인공 눈물을 만들어 보세요. 비용도 저렴하고 보존제도 없고 내 눈 상태에 따라 조절까지 가능. 딱 좋은 DIY 건강 레시피죠. 염도 영 점 구 퍼센트의 기적, 평생 당신의 눈을 지킬 천연 인공 눈물 만드는 방법 시작합니다. 준비물. 깨끗한 죽염, 천일염도 가능하나 죽염이 더 순해요. 증류수 일 리터 약국에서 비멸균 증류수라고 말하세요. 염도계 알리익스프레스 등에서 약 일만 원이면 구입 가능. 유리 비이커 또는 스테인리스 용기. 소분하는 점안 용기는 아마존에서 구매 가능. 이십 밀리리터 안약 소분 용기 추천. 만드는 방법. 비이커에 증류수 일 리터를 담습니다. 염도계를 담근 뒤 죽염을 조금씩 넣어가며 염도 영 점 구 퍼센트가 될 때까지 섞어줍니다. 완성된 소금물을 깨끗한 점안 용기에 소분합니다. 실온에 보관해도 되지만 한 달 이후 사용할 안약은 냉장 보관하면서 사용 시 수회 점안합니다. 보너스 팁! 염증이 있을 땐 삼 퍼센트 농도로 만들자. 눈이 충혈되거나 쓰라리고 가려운 증상이 있다면 삼 퍼센트 소금물로 농도를 높인 특별한 안약을 만들어 보세요. 점안하면 살짝 따끔할 수 있지만 염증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영 점 구 퍼센트의 순한 인공눈물. 안과를 가야 하나? 고민될 때 특별한 케어가 필요할 때는 삼 퍼센트 항염 인공눈물. 이 두 가지를 냉장고에 준비해두면 눈이 불편할 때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천연 솔루션 완성. 왜 이걸 이제 알았을까요? 노년기에 들어서면 눈은 생각보다 빨리 지치고 약해집니다. 하지만 눈도 제대로 쉬고 제대로 된 영양과 수분을 공급받으면 맑고 건강한 시력을 훨씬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내 눈은 내가 지키는 시대. 인공 눈물 약국에서 사지 말고 이제는 집에서 직접 만들어 쓰세요. 쉽고 부작용 없고 평생을 사용해도 안전한, 그리고 정말 믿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